안녕하세요. 자, 대부분 자, 오늘은 분유 이 눈금선에 물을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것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셔가지고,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아이가 엄청 많이 먹어요. 이백을 먹어요. 자, 그러면은 분유를 어느 정도 그냥 물을 이백 안 되게 담아두세요. 저는 백육십까지 담았어요. 그러면은 이백이면은 다섯 숟가락이거든요. 한 스푼에 사십 밀리리터니까 물이. 그리고 다섯 스푼을 넣어주세요. 네, 다섯. 분유를 넣으면 물이 조금 더 올라와요. 그러면은 뭐 사십 밀리리터, 육십 밀리리터, 팔십 밀리리터 먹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녹이셔도 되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백 밀리리터 이렇게 했다가 다 튀어나오기 때문에 뚜껑을 닫고 일단 어느 정도 녹여준 다음에, 그러면은 백팔십까지 올라갔어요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다시 물을 평평한 곳에 내려놓고 내려놓고 이백까지 맞추면 됩니다.
No.
자, 이백까지 맞췄어요. 이렇게 해서
엄마, 나 한번 이 맛 볼래.
이렇게 해서
동맛의 한 스콜피오.
짠! 이렇게 보면은 이게 이백십이고요. 보이시나요? 어이구, 어디로 가야 되냐? 이백까지 맞췄답니다. 이렇게 해서 맞추시면 됩니다. 어떤 분들은 뭐 이백을 먹인 다음에 물을 이백까지 붓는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분유 가루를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렇게 하면은 분유가 이백이 되는 게 아니라 물을 이백을 먼저 놨기 때문에 분유가 이백십, 이백이십까지 올라가요, 물이. 그렇게 하면은 이게 양이 안 맞기 때문에 물을 먼저 넣은 다음에 조금 반 정도 넣은 다음에 분유가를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섞어주고 다 섞인 다음에 물 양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